대한민국 영화계에 한 획을 그은 명량의 뒤를 이어 이순신 삼 부작의 마지막을 장식할 작품 노량 죽음의 바다가 지난 유월 십오일 크랭크업했습니다. 이로써 한국 영화 역사상 최초로 삼 부작 시리즈를 완성하게 됐습니다. 영화 노량 죽음의 바다는 임진왜란이 종결되는 마지막 해 겨울바다, 왜군을 섬멸하기 위한 이순신과 철군해야 하는 왜군, 두 나라와 얽힌 명나라, 삼국의 전투이자 이순신의 마지막 전투를 다룬 이야기입니다. 명량의 최민식, 한산 용의 출연의 박해일에 이어 이번에는 김윤석이 이순신 장군 역할을 맡았습니다. 역사적인 한 인물을 두고 서로 다른 배우들이 그 캐릭터를 해석한 경우는 이번이 최초인데요. 여기에 백윤식, 정재영, 허준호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연기파 배우들이 합류해 이순신 삼 부작의 마지막 전투를 더욱 성대하게 채울 것으로 기대됩니다.